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내 힘의 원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내 삶의 이유이며 주님 때문에 살아갈 힘과 용기와 소망을 얻습니다. 그래서 주님만 생각하면 날마다 감사하고 예배 때마다 감격하며 기도할 때마다 코끝이 찡하고 울컥한 감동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기에 다시 한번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루가 다르게 나의 체력과 정신력과 나를 둘러싼 환경에는 한계가 있음을 실감하며 살지만 그럼에도 아버지의 능력은 한계가 없으시니 그 능력을 의지하여 오늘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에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열정과 사명이 약해질 때마다 돈 걱정을 하는 나를 봅니다. 얼마를 쓰고 얼마를 모아야 할지, 돈이 우상이 아니라면서도 매일 빈틈없이 계산하고 있는 나를 회개합니다. 주님, 책임과 걱정을 구분할 줄 아는 하늘의 지혜로 살게 하옵소서. 미래를 준비하며 사는 것과 그것에 집착하고 사로잡혀 사는 것을 구별하게 하옵소서. 열심히 사는 것과 나 중심의 삶을 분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되 최선을 다해 오늘을 살아내는 성실함과 부지런함과 열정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자녀들이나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움직이고 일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친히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